22일에 방송된 삼남매가 용감하게에서는 장영식이 이상준과 장지우의 친자검사 결과지를 불에 태워버리는 장면이 비춰졌습니다. 이상준은 조카 장지우를 자신의 혼외자로 알고 아내 김태주에게 이혼을 선언했고 이장미에게 나머지 돈을 주려고 집도 내놨습니다. 장지우는 제 출생의 비밀을 믿지 못하고 다시 한번 유전자 검사를 의뢰했습니다. 이어 이상준이 장영식에게 과거 목격한 친자 불일치 감정서에 대해 묻자 장영식은 7번 중 5번이 친자 일치로 나왔다고 둘러댔습니다. 장현정은 김건우의 아이를 임신한 사실을 숨기고 출국하려 했지만 신무영이 김건우에게 장현정 출국 사실을 알렸습니다. 김건우는 공항으로 달려가 장현정을 붙잡았고 바로 집으로 찾아가 혼전임신 결혼 선언했습니다. 마침 이상준 김태주 문제로 모여있던 양가 어른들이 경악하며 양가가 발칵 뒤집어졌습니다. 이에 장현정은 아이를 혼자 낳아 키우겠다고 선언했고 김건우 할머니 최말순이 당장 각서를 쓰자며 반색했습니다. 반대로 장현정 모친 윤갑분은 임신은 축복할 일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김태주는 이상준이 이혼을 선언한 이유가 김건우와 장현정의 임신을 알고 희생하려 한 것으로 오해했지만 이상준은 뒤늦게 임신 사실을 전해 듣고 경악했습니다. 신무영은 김소림과 데이트하다가 신무영의 집 서재까지 갔고 두 사람이 함께 있는 모습에 신무영 딸 신지혜와 연인 조남수가 분노했습니다. 김소림이 자리를 피하려 하자 신무영은 데려다 주겠다며 나섰고 조남수는 연인 신지혜에게 생모이자 신무영의 전처와 만나 재결합을 추진하자고 종용했습니다. 김소림은 신무영과 함께 있다가 이상민에게서 내 동생이 우리 이모 애를 임신했다 라는 전화를 받고 경악했습니다. 신무영과 김소림이 장현정의 임신을 알았고 김소림은 혼자 애를 키우겠다는 장현정에게 건우는 좋은 아빠가 될 것이라며 말렸습니다. 김소림은 임산부에게 좋은 운동도 함께하자며 동생 김건우와 장현정 사이를 응원했습니다. 왕승구는 장세란을 찾아가 장영식의 예민한 반응이 이상하다며 장영식의 혼외자를 이상준의 혼외자로 꾸며낸 것이 아닌지 의심을 드러냈습니다. 왕승구가 유전자 검사를 해보겠다며 장지우를 찾아가자 장영식은 분노하며 컵을 깼고 왕승구는 장영식이 깨트린 컵을 주워가며 침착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김태주는 이상준에게 너 애 있냐? 혼외자가 있다는 찌라시가 있더라. 내가 키워줄게. 데려와. 라고 말했지만 이상준은 제발 좀 가줘. 라며 끝까지 혼외자에 대해 말해주지 않았습니다. 김태주는 장세란에게도 이상준 혼외자에 대해 물었지만 장세란은 부인했습니다. 장영식은 장지우가 의뢰한 유전자 검사 결과가 도착하자 결과지를 먼저 가로챘습니다. 장지우는 검체가 오염돼 결과를 도출할 수 없다는 결과가 적힌 것을 보고 실망을 합니다.
장영식이 이상준과 장지우가 친자 불일치로 나온 진짜 검사지를 태우는 장면으로 이번 화는 마무리됩니다. 다음 36회 예고입니다. 최말순은 장현정의 집에 찾아가 자고 있는 김건우를 발견하고 애는 혼자 키우시겠다더니 어떻게 된 겁니까? 라며 장현정에게 따집니다. 김건우는 이에 제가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왜 죄인 취급을 하세요? 라고 막아섭니다. 김태주는 장세란과 장영식이 함께 있는 자리에서 왕승구 대표님이 검사 다시 맡겼다면서요. 라며 친자 검사를 언급하고 장영식은 무슨 소리냐며 우리 지우 머리카락이라도 뽑았다는 거냐며 화를 냅니다. 한편 신지혜는 장현정을 찾아가 엄마랑 아빠 다시 만날 수 있게 도와주세요. 라고 부탁을 합니다. 그러자 장현정은 지혜 씨는 신무영 대표한테 아주 많이 고마워해야 할 거예요. 라는 말을 합니다. 신지혜는 신무영의 친딸이 아닌 전처의 딸인데도 불구하고 신무영이 지금까지 키워준 것을 언급하자 신지혜는 그게 무슨 뜻이에요? 라며 전혀 모르는 표정을 짓습니다. 김소림은 신무영에게 우리 집에 와서 인사할 용기 있어요? 라고 묻는 장면으로 예고편은 마무리됩니다.